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혈압약 중에 이제 베타차단제라고 하는 계열의 고혈압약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조금 쓰기가 힘듭니다. 이제 거의 뭐 잘, 그러니까 뭐 다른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는 이상은 그냥 단독으로 고혈압만 있는 경우에 이 베타차단제는 잘 쓰지가 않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은요. 첫 번째는 이게 쓰기가 너무 이제 좀 까다로워졌습니다. 뭐 쓰려면 쓸 수는 있는데 되게 고려해야 될 게 많아요. 뭐냐면 첫 번째, 그러니까 이 베타차단제라는 게, 그러니까 beta blocker, 영어로는 이렇게 되거든요. beta blocker인데 이게 이제 결국 어떻게 작용을 하는 거냐면 심장 쪽에 있는 베타 1 receptor가 있습니다. 이 receptor, 이 수용체를 막는 거예요. 뭔가 이제 가가지고, 약이 가가지고 이게 얘가 이제 뭘 하냐면 심장의 수축력을 향상시키고 원래 하던 일이, 그리고 심장의 박동수를 올리는 역할을 하는 그런 이제 수용체였어요. 근데 얘를 막으니까 어떻게 돼요? 심장의 수축력이 약간 떨어지고 심박동수도 조금 낮추면서 그렇게 되니까 혈압도 떨어지겠죠. 그런 원리로 이제 베타 차단제를 쓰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제 베타 1이라고 했죠. 이게 이제 베타 차단제 중에서 베타 1만 차단을 해야 이제 이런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타 1이 있으면 베타 2도 있고 베타 3도 있고 막 이래요. 근데 이제 베타 2를 만약에 차단을 하게 되면, 만약 이제 베타 2를 차단을 했다. 그러면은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 괜히 이 기관지 쪽이 약간 수축하는 느낌, 이런 게 좀 있습니다. 기관지가, 우리가 기관지로 공기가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숨을 잘 쉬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약간 이제 수축을 할 수도 있다. 예, 왜냐면은 이 베타2가 원래 기관지를 확장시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관지 쪽에 뭔가 병이 있었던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베타2가 원래 혈관을 약간 넓히는 역할을 했었어요. 혈관이 약간 넓어지면 길이 넓으니까 혈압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걸 차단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혈관의 이 확장 효과가 떨어집니다. 예. 그럼 약간 어려운데 이 말이 혈관의 확장 효과가 떨어지니까 어때요? 예. 이게 길이 약간 좁아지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혈압이 오히려 더 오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타2를 건드리지 말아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쓰려 그러면은 베타1에 아주 선택적인 그런 약들을 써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선택적인 약들, 그러니까 이게 둘 다 막으면 안 돼요. 베타 차단제 중에서 그냥 이 베타2도 차단하고 베타1도 차단하고 막 이런 애들이 있거든요. Non-selective한 beta blocker라고 하는데, 그런 약들을 이제 쓰기보다는 이 베타1의 선택적인 그런 약들을 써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런 약들이 뭐가 있냐면은 뭐 이제 acebutolol, 돌롤, 그리고 뭐 아테놀롤, 테놀롤, 비조프롤롤, 롤롤, 뭐 네비볼롤, 네비 볼롤, 그리고 이제 뭐 메토프롤롤, 에스몰롤, 뭐 이런 약들이에요. 더 많은데 좀 생각이 잘 안 나는데요. 어쨌든 요런 약들이 다 이제 그런 약들이에요. 근데 여기서 또 뭐는 안 되냐면 아세뷰톨롤은 또 안 됩니다. 또는 안 돼. 왜냐면은 요 약 같은 경우에는 약간 말이 어려운데요. 그냥 제가 써볼게요. Intrinsic sympathomimetic effect가 있어요. Mimetic effect가 있기 때문에 activity라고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냐면 이 sympatho라는 게 교감신경이잖아요. 교감신경. 그러니까 베타 차단제라는 거는 이 교감신경 쪽을 약간 억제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억제시켜야 되는데 이걸 약간 오히려 활성화시키는 비슷한 mimetic이라는 건 비슷한 뭘 이렇게 모방하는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교감신경 모방하는 그런 내재적인 효과가 뭔가 약간 있다는 거니까, 그러니까 차단하려고 썼는데, 우리가 차단하려고 썼는데 약간 모방하는 효과도 같이 가지고 있어요. 이게 좀 약간 모순적인데요. 이거 개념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너무 복잡합니다. 이게 이제 partial agonist 개념을 이해해야지 이제 이걸 이해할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막긴 막는데 어느 정도로 그걸 좀 작용하는 효과도 약간 있는, 뭐 좀 약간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혈압 낮추려고 쓰는데 뭐 약간 뭐 작용하는 이런 게 필요한가요? 그런 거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건 또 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세 번째는 뭐냐면 아테놀롤도 안 돼요. 특히 이제 노인에서 이게 테놀민이거든요. 예. 옛날에 많이 쓰다가 요새는 거의 안 씁니다. 예, 고혈압약으로서는 거의 안 씁니다. 왜냐하면 얘는 약간 뇌졸중에 대한 예방 효과에 좀 questionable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혈압약 쓰는 그런 이유 중에 되게 중요한 부분이 뇌졸중 예방이거든요. 뇌졸중 예방. 근데 이 예방 효과가 약간 그럴까? 그러니까 다른 거는 뭐 모르겠는데 이 테놀민만큼은 정말 이게 예방하나? 약간 좀 의문이 든다는 거죠. 이게 이제 연구 결과에서 다 나왔어요. 그래서 얘도 또 안 됩니다. 그럼 이제 남은 게 이제 이런 애들인데, 이런 애들 중에서 이제 또 뭐 에스몰롤이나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그냥 심박수만 거의 낮추는 그런 기능을 하기 때문에 부정맥 약으로 쓰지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남는 약이 네비볼롤 정도밖에 없어요. 사실은 네비볼롤 정도밖에 없고, 네빌레트, 네비롤, 네볼민, 네비베타 뭐 이런 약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약들을 만약에 드시고 있다면 되게 잘 드시고 있는 겁니다. 다 피해가지고 잘 드시고 있는 그런 건데요.
근데 또 이걸 쓴다고 해도, 이런 약을 다 잘 피해서 쓴다고 해도 이 베타차단제 계열 자체에 이 베타 차단제라고 하는 그 계열 자체가 가지고 있는 조금 찜찜한 그런 게 뭐가 있냐면은 얘가 약간 혈당을 좀 올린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혈당을 이렇게 올린다는 얘기가 있고, 또 이 지질, 그러니까 콜레스테롤 수치도 조금 요게 뭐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작용을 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게 당뇨가 왔다 갔다, 그러니까 이미 완전히 당뇨가 있거나 뭐 아예 뭐 건강하거나 이러면 상관이 없는데, 당뇨가 약간 애매한데 괜히 베타차단제 해가지고 혈당 약간 올리면 좀 찜찜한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좀 쓰기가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이게 뭐 약간 요런 느낌 때문에도 좀 그렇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이게 또 알파하고 같이 쓰면 좀 곤란합니다. 알파 차단제 플러스 베타 차단제 이렇게 쓰게 되면은요, 혈압이 너무 떨어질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 몸에 이제 교감신경계가 작용하는 게 알파, 베타 이렇게 작용하잖아요. 근데 그거 다 블록을 해버리면 우리 몸에 뭔가 혈압을 올리는 기전 자체가 완전히 이게 breakdown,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망가진다고 하기 좀 너무 이제 억제되는 거죠. 그래서 정상적으로 혈압을 올려야 되는 상황에서도 혈압을 올리지 못하고 저혈압이 나타나는. 그러면 이제 장기로 관류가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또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알파 차단제나 베타 차단제를 같이 복용을 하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왜 자꾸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 알파 차단제는 전립선 비대증 약이에요. 전립선 비대증 되게 많잖아요, 우리나라에 또. 그러니까 고혈압도 되게 많잖아요. 근데 고혈압 약으로 이걸 쓰다가 뭐 전립선 비대증 약으로 이걸 그냥 추가를 해서 다른 병원에서 뭐 먹는다든지. 요새는 근데 다 이런 게 모니터링이 됩니다. 됩니다만은 그래도 만에 하나 이걸 이제 이렇게 복용하게 되면 조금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뭐 되게 좀 고려해야 될 게 많죠. 예, 되게 이제 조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베타2랑 같이 이제 또 차단하면 문제가 생겨요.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재적으로 뭔가 교감신경계를 약간 모방하는 느낌이 있으면 좀 그렇고, 또 아테놀롤은 뇌졸중 문제 때문에 좀 그렇고, 베타차단제 자체가 가지고 있는 혈당이라든지 콜레스테롤 같은 거에 미치는 약간의 해로울 수도 있는 그런 느낌? 그리고 알파하고 같이 쓰면은 또 혈압이 떨어져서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베타차단제라는 것은 조금 조심해서 써야 되는 약으로 저는 생각을 해요. 조금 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 개인적으로 이거는 이제 뭐 다른 책에 나오거나 그러지는 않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여섯 번째, 고령층에서는 이 sick sinus syndrome이 간혹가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 몸에 맥박을 만들어내는 장치예요. 얘가 sinus node라고 하는 그런 동방결절이라고 하는 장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좀 나이가 들다 보면 얘도 나이가 들면서 이게 이제 제대로 기능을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심박을 만들어내다 안 만들어내다 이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에다 대고 이 베타차단제를 쓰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갑자기 확 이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애가 이제 비실비실하고 있었는데 더 비실비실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갑자기 이제 실신해서 오는 이런 경우, 저는 이제 사실 이제 부정맥을 약간 좀 그런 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좀 봐서 그런지 몰라도, 그러니까 너무 고령층이다 이러면은 사실 베타차단제는 잘 저는 쓰지는 않는 게 이런 케이스들을 조금 봐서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되게 여러 가지 이유로 이 베타차단제를 좀 이렇게 쓰기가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도 이제 베타차단제 되게 좋은 약입니다. 제가 이제 베타차단제 시리즈로 언제 한번 쭉 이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되게 좋은 약이고 잘 쓰면은 명약입니다. 명약. 그렇지만은 이게 이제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충분히 고려를 해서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사실 의사가 할 부분이에요. 의사가 할 부분인데, 이제 환자분들이 조금 아셔야 될 거는, 그러니까 본인이 약을 먹고 있다면 무슨 약을 먹고 있는지 꼭 알아야 되는 약이 있어요. 예, 그 중에 하나가 베타차단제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베타차단제를 먹고 있다 그러면은, 아, 나는 베타차단제를 먹고 있다라는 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계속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병원에 가서 무슨 약 먹고 있냐면은 베타차단제 먹어요 이러면 이제 명확해지는 그런 게 있는데, 그냥 그런 이제 이게 별로, 특히 이제 또 고령층 환자분들이 좀 많다 보니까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이제 본인이 먹고 있는 약이 무슨 약인지는 알아야 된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베타차단제를 먹고 있으면 나는 베타차단제를 먹고 있다라는 걸 알고 다른 병원에 가서 의사가 만약에 무슨 약 먹고 있냐고 물어봤을 때 나는 베타차단제를 먹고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되게 중요한 겁니다. 되게 중요한데 이게 왜 어떻게 중요한지 되게 좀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나중에 다시 좀 생각해보고 정리해서 이거 부분 좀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 고혈압약 중에서 이 베타차단제가 왜 쓰기가 어려운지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